김다현과 전유진이 펼치는 현역가왕대회의 스테이지에서 모두가 숨죽여 지켜볼 만큼 치열하고도 흥미로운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젊은 열정과 재능을 가득하는 두 참가자가 마주한 무대는 매 순간 예측 불가능한 전개를 보여주었고, 관객과 심사위원들 모두 이 결승 구도가 과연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라는 궁금증에 사로잡혔죠. 특히 두 사람의 기량을 깊이 살펴본 작곡가 설운도의 평가가 더해지면서 이 대결은 한층 진지하고 압도적인 무대로 거듭났습니다. 지금부터 설운도가 들려준 날카로운 분석과 함께 김다현, 전유진이 만들어낸 특별한 순간들을 조금 더 가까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강렬한 에너지가 돋보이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음색에는 어딘가 절묘한 매력이 깃들어 있어 한번 들으면 쉽게 잊히지 않는 특유의 감성을 선사하죠. 어린 소녀가 지닌 풋풋함과 프로 못지않은 안정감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관객들은 그녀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자연스레 집중하게 됩니다. 설운도 역시 이러한 김다현의 강점을 높이 사면서도 아직 완전히 다듬이지 않은 부분에 대한 언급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 점은 김다현이 앞으로 더 성장할 여지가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린 시절부터 차근차근 무대 경험을 쌓은 김다현은 매번 새로운 퍼포먼스와 곡 해석을 시도하며 놀라운 발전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전유진은 또 다른 색깔의 매력을 가진 참가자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 곡의 분위기와 콘셉트를 완벽하게 살리려는 섬세함이 돋보이고 강렬한 고음뿐 아니라 부드러운 저음까지 폭넓게 소화해내는 능력을 갖추고 있죠. 설운도가 특히 높이 평가한 것은 전유진의 음악적 다양성과 독창성으로 무대에서 창의적인 해석을 보여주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듣는 이로 하여금 이 곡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구나 라는 감탄을 자아내게 할 만큼 곡을 재구성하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그러나 동시에 설운도는 자직 전문 아티스트로 거듭나기 위해 필요한 부분이 남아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는 전유진에게도 분명 숙제가 될 것이지만 반대로 보면 그녀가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서로 맞붙었을 때 현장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를 방불케 할 정도로 쫄깃했습니다. 김다현 vs 전유진이라는 대진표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설렘과 기대를 안겨주었고 실제로도 두 사람은 절대 물러서지 않는 기세로 무대를 장악했죠.
곡이 시작되자마자 서로 다른 색깔의 보이스가 관객을 휘어잡으며 팽팽한 기싸움을 펼쳤고 심사위원들조차 쉽게 한쪽에 손을 들어줄 수 없는 난감한 상황에 빠졌다고 합니다. 설운도는 솔직히 둘 다 워낙 재능이 뛰어나서 누구를 승자로 결정하기가 쉽지 않았다고 토로했는데 그 말이 전혀 과장으로 들리지 않을 만큼 두 참가자의 퍼포먼스는 흠잡을 데가 없었으니까요. 결국 설운도가 최종적으로 선택한 승자는 김다현이었습니다. 그는 김다현이 더 높은 승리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했고 이는 곧장의 결과로도 이어지며 현재까지의 경기 성적에서 김다현이 우위를 보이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 전유진을 지지하던 팬들은 강한 아쉬움을 표출했고 전유진이 훨씬 독창적이다, 판단이 너무 성급했다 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죠. 하지만 최근 양쪽 대결 경기의 추이를 보면 설운도의 평가는 결코 단순한 감이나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이야기됩니다. 다시 말해 김다현이 지금껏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어린 가수의 신선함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승부의 판도를 뒤흔들 만한 완성도를 갖추고 있다는 사실이 증명된 셈입니다. 사실 대회가 진행되면서 김다현은 더 고난도의 퍼포먼스에 도전했고 기존과는 다른 장르나 창법으로도 무대를 빛내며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어린 나이인데도 곡 해석 능력이 뛰어나고 무엇보다 무대에서 흔들림 없이 자신의 색깔을 전달해내는 안정감이 인상적이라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설운도는 이를 두고 아티스트가 가져야 할 전문성과 인내심이 이미 김다현에게 스며들어 있다고 극찬했죠. 요컨대 여기에서 말하는 전문성은 단순히 노래 한두 곡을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전반을 통제하고 관객의 감정 흐름을 끌어가는 능력까지 포함합니다. 그리고 인내심은 혹독한 연습 과정과 경쟁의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의미하겠죠. 물론 전유진도 만만치 않은 강자임은 분명하고 팬덤 역시 그녀의 아티스트적 가능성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설운도가 지적한 다직 보완이 필요한 부분들 개선한다면 전유진의 독보적인 창의성과 확장성은 한층 더 폭발할 것이라는 기대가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떤 식으로 보면 두 사람 모두 이제 막 꽃을 피워가는 단계에 있으니 대회가 끝난 후에도 그들의 경력은 계속 이어지고 발전할 게 뻔하지 않겠냐는 이야기죠. 따라서 이번 대회가 가져올 결과는 현 시점에서 단 하나의 타이틀에 불과할 뿐 이들이 보여줄 음악적 성장과 예술 세계는 아직도 무궁무진하게 열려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김다현과 전유진이 서로 다른 장르나 스타일을 구사하면서도 경연을 통해 서로 발전하는 자극제가 됐다는 사실이 아닐까요? 때로는 치열한 대결이 상호 학습과 영감을 주기도 합니다. 저 친구는 저런 기법을 쓰는구나. 나도 한번 시도해 봐야겠다 라는 식의 건강한 경쟁심이 창작 의욕을 북돋울 수 있으니까요. 그 결과 무대는 더욱 다채로워지고 팬들은 매 회전마다 진화를 거듭하는 두 사람의 모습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시청자들이 경연 프로그램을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설운도 또한 이러한 경쟁 구도에 대해 두 사람이 오히려 서로를 완성해주는 느낌이다. 각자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나가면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있다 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가 본 두 사람의 미래는 단지 경연 우승자라는 타이틀에 국한되지 않으리라는 것이죠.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과정 속에서 이들이 함께 성장해가며 언젠가 서로 다른 무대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면 또 다른 레전드 무대가 탄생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생깁니다. 어찌 보면 김다현과 전유진의 대결이 단순한 승패로 가늠되는 일이라기보다는 이 두 아티스트가 앞으로 어떤 길을 펼쳐나갈지 미리 엿보는 프롤로그 같은 것에 가깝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탄탄한 가창력과 표현력을 갖춘 이들이니까요. 이런 젊은 예술가들에게 설운도가 던진 칭찬과 비판은 그대로 이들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귀중한 나침반이 될 것이고, 나아가 그들이 한층 더 깊이 있는 음악 세계를 구축하게 하는 자양분이 될 겁니다. 지금도 수많은 팬들은 두 사람 모두 언젠가 한 나라를 대표하는 명품 보컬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열린 경기 결과에 따르면 김다현이 전유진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설운도의 눈이 틀리지 않았음을 입증하는 모양새죠. 그렇지만 전유진의 팬들은 여전히 언젠가 반격의 순간이 올 것이라 믿으며 그녀의 독특한 예술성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팬덤이 형성되고 끊임없이 응원과 관심이 쏟아지는 일은 두 사람 모두에게 아주 긍정적인 자극이겠지요. 어쩌면 이들이 함께 성장해가는 과정 자체가 대회를 넘어 음악계 전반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지도 모릅니다. 한편 많은 시청자들은 경연은 결국 하나의 출발점일 뿐 진짜 경력은 대회가 끝난 뒤부터 시작된다라고 말합니다.
경연에서 우승했건 아니면 준우승을 했건 더 중요한 것은 그 후에 어떤 무대와 어떤 활동을 펼쳐나가느냐는 것이죠. 김다현이든 전유진이든 둘 다 앞으로 섭외 요청이 쇄도할 정도로 뛰어난 재능을 인정받고 있기에 이번 대회가 끝나도 그들의 노래와 퍼포먼스를 볼 기회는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다양한 콜라보 무대나 솔로 콘서트, 디지털 싱글 발매 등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하기에 팬들은 벌써부터 어떤 곡을 먼저 내놓을까 하고 가슴을 두근대고 있습니다. 결국 설운도가 말한 대로 승자를 뽑기가 어려웠던 이유는 김다현과 전유진이 각자의 영역에서 이미 빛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어린 나이나 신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낮게 평가될 단계는 이미 지났죠. 오히려 이들의 신선함이 가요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기대는 곧 현실이 되어 김다현이 강력한 퍼포먼스로 전유진을 제쳤다는 최근 소식으로 확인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유진이 뒤처진다는 의미는 전혀 아니고 또 다른 기회를 통해 언제든 재역전을 이뤄낼 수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으니까요. 이처럼 말 그대로 숨막히는 라이벌 대결이 이어지는 가운데 관객들과 시청자들은 매 무대마다 뜨거운 환호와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재미있는 경연은 처음 본다라고 평하기도 하고 두 사람이 향후 듀엣으로 합작하면 어떨까라는 색다른 상상도 하고 있죠. 실제로 만약 김다현과 전유진이 손잡고 함께 노래하는 무대를 선보인다면 아마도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날 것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서로 상반되는 매력을 지닌 두 가수가 하나 되어 협업한다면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테니까요. 아무튼 이번 대회의 결과는 김다현이 한 걸음 앞서 나가는 모양새지만 동시에 전유진은 새로운 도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경연이라는 제한된 시간과 조건 안에서 둘 다 모든 걸 보여주기엔 한계가 있었을 테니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생각으로 둘 다 더 확장된 음악 세계를 펼쳐 보일 것이라는 것이 업계의 시각이죠. 설운도는 이 대회는 단지 하나의 계기일 뿐이고 중요한 건 이들이 앞으로 어떤 노력을 기울여 자신만의 길을 완성해 나가느냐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설운도의 최종 선택이 옳았는지 아니면 언젠가 전유진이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일 것인지 그 답은 결국 시간 속에서 확인될 것입니다.
다만 확실한 건 김다현과 전유진이 이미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주었고 둘 모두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 갈 만한 재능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쪽을 더 지지하든 우리에게는 매 순간 흥미진진한 무대를 볼 기회가 생긴다는 점에서 이 두 사람의 경쟁이 참으로 반갑고도 즐겁게 느껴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다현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탄탄한 실력과 발전 가능성에 더 마음이 가시나요? 아니면 전유진이 새롭게 선보일 음악적 변신을 기대하시나요? 어쩌면 이들의 라이벌 구도가 앞으로 음악계 전반을 더욱 풍성하고 재미있게 만들어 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야말로 양 날개가 되는 셈이죠. 설운도의 냉정하고도 진심 어린 조언들이 이 두 아티스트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시켜 머지않아 한국 음악의 대표주자로 우뚝 서게 될 날이 오길 기대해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김다현과 전유진이 펼치는 짜릿한 승부, 그리고 설운도가 전한 솔직한 평가와 결정까지 어느 것 하나 흥미롭지 않은 게 없었죠. 앞으로도 두 사람의 행보를 주목하면서 매 순간 뿜어져 나오는 신선한 에너지를 함께 즐겨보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가 들려오는 대로 저희 채널에서는 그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응원하고 싶은 가수는 누구인가요? 또 이들의 경쟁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도 다양한 목소리를 모아 더욱 생생한 뉴스로 찾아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재미있고 풍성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